월요일은 원래 레모나로 시작. 매일 레모나.
화요일은 화사한 피부를 위해 매일 레모나. 수요일은 수고했으니까 매일 레모나.
목요일은 목욕 후 상큼하게 매일 레모나.
금요일은 금같은 시간을 위해 매일 레모나.
토요일은 토닥토닥 매일 레모나.
일요일은 일상적으로 매일 레모나.
매일 레모나!
출근길 발걸음이 무겁다면 레모나로 활기차게 시작해보세요. 월요일은 원래 레모나로 시작. 매일 레모나.
매일 레모나!
소중한 내 피부 레모나로 지켜주세요. 화요일은 화사한 피부를 위해 매일 레모나.
매일 레모나!
오늘도 수고한 나에게 레모나를 선물해보세요. 수요일은 수고했으니까 매일 레모나.
매일 레모나! 하루의 마무리 레모나와 함께 보세요. 목요일은 목욕 후에 상큼하게 매일 레모나. 매일 레모나!
불타는 금요일 레모나로 충전하세요. 금요일은 금같은 시간을 위해 매일 레모나.
매일 레모나! 기분 전환 토요일 레모나로 피로회복하세요. 토요일은 토닥토닥 매일 레모나. 매일 레모나!
맛있고 상큼한 게 생각날 때 레모나로 채워주세요. 일요일은 일상적으로 매일 레모나.
매일 레모나!